홍콩 당국이 홍콩 선거를 더 단단히 틀어잡으려 합니다. 지난 화요일, 캐리람 홍콩 행정장관이 친중파에 유리한 선거제도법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개정안에는 선거구 조정 및 투표자에게 무효표를 독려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를 어길 경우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람은 입법회 선거는 올 12월에, 행정장관 선거는 내년 3월에 열릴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특별 선거위원회는 행정장관을 포함한 관료들을 추천할 권한을 갖게 됩니다. 600페이지에 달하는 이번 개정안은 홍콩 선거 제도를 개편하려는 중국 정부의 움직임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홍콩 입법회에서 민주인사들이 설 자리를 심각하게 제안하는 건데요. 지난달 중국 정부는 홍콩 입법회에서 직접 선출되는 선출직 의석을 축소하고 중국 정부가 임명하는 관료수를 늘릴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정책으로 선거위원회에서 법민주 진영이 우세해지는 건 불가능해졌습니다. 중국 정부는 홍콩 당국이 입법할 수 있도록 일부 세부 사항을 남겨 놓았습니다. 또한 개정안에서는 투표자들에게 무효표를 독려하거나 투표를 방해하는 행위는 범죄행위로 간주될 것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